좀 길 수 있는데 최대한 중학생용 버전에 맞춰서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
네.
자, 어려울 수는 있어. 업어치기는 두 가지 힘이 만나. 무슨 힘? 앞으로 굴곡하는 이 힘과 로테이션, 몸을 돌리는 힘이 두 가지가 만나. 빨리 와, 너 들으라고 하는 소리니까. 중학생용 버전으로 최대한 쉽게 설명할 테니까. 두 가지 힘이 만나. 앞으로 숙여주는 힘. 이거 뭐야? 콩벌레처럼 마는 힘. 마는 힘. 그 다음에 몸 자체가 옆으로 이렇게 도는 힘. 트위스트하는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업어치기가 나와. 근데 업어치기를 이 힘만 생각하다 보니까 상대가 자꾸 업어치기 하면 고개를 숙여갖고 이렇게 하려고 한다고. 이렇게. 그러면 상대가 내 모가지 뒤에 닿잖아. 이건 앞구르기가 그냥 에이, 어거지로 넘기는 힘이 되는 거야. 이해갔어? 그러니까 자꾸 막 이렇게 넘기려고 하지. 얘 내가 뭐래? 고개 돌려라 라고 하지. 그러면 고개를 돌리면서 몸 자체가 트위스트가 되는 힘 두 가지가 만나. 그러니까 앞으로 굴곡하는 힘과 몸이 감기는 힘 두 가지가 만나서 회전 방향이 이렇게 나와. 다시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가 만나서 이런 식의 회전 방향이 나와. 그래서 몸 자체가 어떻게 돼? 앞으로 콩벌레처럼 말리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스프링처럼 내 머리가 여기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내 머리가 여기로 빠지는 거야. 여기로. 그러니까 고개를 자꾸 돌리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대가리만 가? 아니지. 손 자체는 어떻게 해? 왼손 뒤로 빠지고 오른손 앞으로 던져주는 이 힘 두 가지가 작용되면서 여기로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뭐라 했어? 안전벨트 차는 힘이랑 비슷하다 했잖아. 방향이 안전벨트랑 똑같아. 근데 어떻게? 그냥 딱 몸에 최대한 붙여가지고 착 붙이는 게 아니고 멀리 동그랗게. 그래서 내가 비, 비유가 소닉 같다라고 말하면 소닉 아니야? 네. 소닉 같다라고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업어치기 자세 취해봐. 어떻게요? 됐다, 하지 마. <laughs> 업어치기 자세 취하면 앞쪽, 내 몸의 앞쪽에 있는 모습들은 다 짧아지는 모션이 돼. 다 짧아져. 그지? 등 뒤는 다 늘어나. 이해가서? 짧아지고 뒤는 늘어난다고. 두 가지가 만나는 거야. 근데 짧아지기만 하면 팔꿈치가 내 몸에 부딪히잖아. 그지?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내 몸이 팔꿈치 안 부딪히도록 몸을 돌리는 거야. 옆으로 빠져, 옆으로. 이해갔지? 옆으로. 그러니까 이 트위스트하는 힘 두 가지가 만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뒤에는 이제 또 어떻게 돼? 좁아진댔지? 이렇게 좁아져. 근데 무릎이 내 가슴에 붙어버리면 붙은 순간 무게중심 엉덩이가 무거운 게 몸이 자꾸 뒤로 빠진다. 그러니까 어떻게? 무게중심 앞으로 빠지도록 숙여줘야 돼. 이렇게 다리는 내려가. 근데 이게 펴져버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내 몸이 접어지면서 다리가 내려가려면 몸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지. 앞으로 꽉 끼는 거야. 그치? 뒤는 늘어나야 되지? 등은 다 늘어나서. 근데 더 늘릴 수 있는 힘이 뭐냐면 이 무릎과 다리야. 이 다리가 쫙 펴지는 거야. 스프링처럼. 내가 갔어? 그래서 다리가 이거와 다리가 아, 너 올라와봐라. 여기 서라.
뒤로 밀려간다. 잡아주면서 다리가 쫙 펴지는 이 힘이 나가는 거야. Thank you. 쫙 펴지는 힘 두 가지가 나가. 근데 이 두 가지 힘이 앞으로만 작용되는 게 아니었지? 트위스트 감는다, 이쪽으로 감는다 그랬지? 그러니까 오른발과 양발이 앞으로만 빵 튀기는 게 아니고 몸 자체가 돌리면서 하는 이 힘을 같이, 다리가 같이 받아야 돼. 그러니까 조준호, 조준현 같은 형제들은 이렇게 설명했잖아. 그지? 영상 봤냐?
네.
아, 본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보면 여기서 이렇게 민다고 설명하잖아. 이렇게 밀면서 뛴다고 설명했잖아. 그래서 몸 자체가 도는 힘을 양발이 받을 때 이 발이 밀어주는 힘, 이 발은 버텨주는 힘으로 두 가지가 이렇게 작동된 거야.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된 거야. 그지? 근데 내 거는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상관없는데 난 이렇게 연습을 했지? 내 거는 이런 식으로 된 거야. 그지? 봐봐. 보이냐? 몸 자체가 엉덩이가 어디로 빠져? 앞으로 날아가? 그게 아니지. 몸이 돌잖아. 아까 이것도 옆으로 돌았고 엉덩이 이쪽으로 나갔고 이것도 엉덩이가 이쪽으로 나가잖아. 그지? 그래서 하체가 앞으로 튀겨주는 힘뿐만 아니라 옆으로 싹 밀리는, 그러니까 슬라이드, 그라인드 된다고 그러는데 글라이드 되듯이 이렇게 엉덩이가 싹 옆으로 빠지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되면서 쫙 이런 식 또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라인드, 엉덩이가 빠지면서 몸 자체가 앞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몸 자체가 돌아버렸잖아. 그러면서 어떻게? 손이 앞이 아니고 트위스트 여기까지. 그러니까 천장보라고도 말했던 업어치기 할 때. 업어치기 하면 돌아가서 쭉 들어가면 천장 볼 때까지. 그래서 넘겨놓고 다리가 딱 이렇게 되잖아. 이게 지금 벌써 몇 바퀴 돌아버렸어. 이렇게 한 바퀴를 삼백육십 도 돌 만큼 빙글 돌아버리면 업어치기 자세가 나오게 되는 거지. 그지? 자, 이제 비교치가 있어요. 전에 한번 설명했지만 오른손 업어치기는 동그란 원의 형태를 계속 유지한다 그랬고, 다른 실전에서 꽉 꼭 사람을 절반 이상으로, 우리는 절반 안 세주지. 그지? 왜? 정확한 개수를 안 하면 의미가 없다 했잖아. 물론 시합 나가면 다르지만. <laughs> 그러니까 절반이라도 뽑아내는 사람들의 업어치기랑 정확한 자세를 계속 만들어내는 업어치기 두 개의 차이점은, 우리 형태는 원, 거기는 소용돌이야. 소용돌이가 무슨 말이냐? 어, 우리 원이지만 거기는 이렇게 돌돌돌 말려있는 거야. 그러니까 한번 말려들면 느낌이 어떤 느낌이야? 거기에 업어치기 말려들면 느낌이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어. 이해가서? 그래서 그 조준호, 조준호 형제 같은 업어치기 이렇게 딱 붙여갖고 쫙 말아버리면 너 이 자세 취할 수 있어?
맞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내가 이거 보여줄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서부터 발 모양도 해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딱 미쳐버리면, 딱 당겨 붙여버리면 여기에 엄청난 힘이 작용돼. 그리고 여기서부터 원의, 원의 형태로 이제 자세 정확히 대충 이거 너 나와봐. 여기서부터 원이 요렇게 말려나가는 소용돌이 이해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소용돌이 형태가 이해가 됐어? 그래서 앞에는 이빨 당겨 붙여버려.
그렇지? 그러면 이제 앞에는 말했지, 앞에는 굴곡 접어진다고, 뒤에는 펴진다 했지? 그래서 발 모양이 아우, 이 상태가 따라하기 힘들어. 이 상태가 돼서 여기서 이렇게 감겨버리는 형태가 나와. 그러니까 이런 업어치기를 해버리면 나보다 훨씬 무거운 상태에서 빨려 들어갈 수 있어. 이 업어치기 실제로 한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가 유도 충분히 빨려 들어가. 그럼 너도 오, 오 하고 말려 들어가. 그렇지. 그래서 이 업어치기 특징은 강해. 단점. 시작부터 여기를 정확하게 못 잡으면 빠지고 툭 빼면 힘이 반주로 줄어들어. 그래서 업어치기 방어법 중에 두 가지가 있대. 업어치기 방어법이 뭐야?
옆으로 쓱 빠지는 거.
어?
옆으로 쓱 빠지는 거.
뭐라고?
옆으로 빠지기.
아, 업어치기 뭐. 할 줄 아냐 너? 아니요. 오른발 앞으로 내밀어. 시작. 오른발 앞으로 내밀어. 아, 더 내밀어. 아, 뭐 말을 맞추기도 어렵네. 오른발 앞으로 많이 내밀어. 시작. 업어치기. 들어가면 이게 아예 빠져버리잖아. 그렇지?
네.
이런 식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어, 하기 귀찮다. 배를 내밀고 무릎을 살짝 굽히면 업어치기 아예 안 통해. 여기 버티면 업어치기 안 돼. 왜? 상대가 팔을 가져가더라도 툭 뽑으면서 엉덩이 배 내밀고 무릎 살짝 굽혀보면 업어치기가 안 통해. 얘 이 동작이 뭐야 이렇게? 안 돼, 죽지. 그래서 업어치기 다음에 완전 많이 쓰는 거야. 이해갔지?
네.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업어치기들은 빨려 들어가는 업어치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이 명확해. 근데 그걸 장점으로 계속 소화시킬 수 있으면 자기 건 거고. 근데 업어치기는 아까 다리 설명 설명했고, 손이 이제 계속 이런 형태를 취하잖아. 이걸 갖추잖아. 그래서 아까 지금 업어치기 한 사람들 이렇게 하면 어깨가 빠지거나 다치는데 연습을 이따구로 하면 다치는 거야. 연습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안 돼. 이거 무슨 말이냐면 상대의 몸무게를 네, 그냥 실어. 잠깐 다시. 몸무게 실어. 어. 상대의 몸무게를 내 손목과 어깨로만 받치고 있는 거야. 그게 엄청 무거워 지금. 아, 무거워서 깔, 눌러. 누르면 깔리, 깔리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걸 안 깔리겠다고 다시 깔아. 팔로 들고 있으니까 손목이나 어깨가 나가지. 그지? 그러니까 상대가 무겁게 이렇게 오는 것을 밀어서 버티는 이 용도가 아니고 오른손의 힘을 최대한 빼고 들어가는 업어치기가 메인인 거야. 그래서 아까 그러면 그지? 업어치기 할 때 오른손 뭐라 했어? 힘 안 준다고. 오른손은 힘을 안 써. 힘을 언제 쓰냐? 마지막에 써. 마지막이란 개념이야. 공을 던지는데 제일 처음부터 고, 타, 투수들이 공 던지는데 여기서부터 힘주고 던지는 사람 한 명도 없어. 힘은 여기까지 안 줘. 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안 줘. 여기 절반 넘어가잖아. 그럼 이때부터 몸 트위스트 다 동작. 부터 아니, 설명 너무 길어지니까 이 트위스트 동작이 동작 다섯 개 하고 마지막에 힘을 실어주는 역할로 하면서 마지막에 던진다고. 이게 마지막까지 오른손 힘을 안 쓰는 거야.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무슨 말이야? 업어치기 할 때도 시작이 오른팔에 힘을 주고 오른팔로 하려고 하면 힘만 들어가고 내 몸이 돌지도 않고 어깨 부상나. 이렇게 어떻게 오른팔 힘을 쭉 뺀다고. 근데 아예 힘을 덜렁덜렁 매놓냐? 그건 아니지만 잡아갖고 모션은 나오지만 이게 팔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유는 팔을 넣는 게 아니고 내 몸이 도니까 가슴이 저기로 천장을 보도록 가슴이 도니까 팔이 따라가는 거야. 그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힘을 준 게 아니기 때문에 뒤로 젖히는 것 자체가 부담감이 없는 거야. 이렇게 하면 다치지 않을까요? 힘 주면 다쳐지. 힘을 안 주면 유연성이 나와. 그래서 업어치기 한 사람, 오른쪽 업어치기 한 사람들은 내가 잡아놓고 이렇게 뒤로 제끼면 나도 이거밖에 안 돼. 왜? 오른쪽 업어치기 할 줄 아니까. 왼쪽 업어치기 안 나오잖아. 그래서 팔이 유연해져. 왜? 팔에 힘을 안 주니까. 팔에 힘을 주면서 가는 게 아니고 몸 자체가. 그래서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연습을 이렇게 하거든. 하나! 이렇게 천장 보라고도 시키거든. 이게 무슨 말이야? 가슴이 도니까 팔이 같이 따라가게끔만 하는 거야. 힘을 절대로 주지 않아요. 힘 주는 거 아니야. 여기서 또 모션만 나와. 그래놓고 내려가서 팔을 뻗었기 때문에 상대가 내 몸에 붙어서 앞으로 숙여지는 모션이잖아. 그럼 이걸 버티겠다 미는 게 아니고 어떻게? 앞으로 빨리, 아까 이 방향이었지? 이 방향으로 빨리 감으면서 마지막에 오른손 힘을 실어주는 거야. 마지막에. 그래서 이건 내가 뭐라 해서 허리 오리기 할 때도 허리 오리기 할 때도 이러잖아. 제일 처음부터 오른손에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상대가 넘어갈 때 마지막에만 손을 살짝 밀어준다 그랬잖아. 마지막에 살짝. 너 옆에서 조용할 거면 나 나가. 야, 전화 거면 나가. 설명하고 있는데 씨. 힘들어 죽겠구만 씨. 그러니까 오른팔에부터 제일 처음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오른팔은 마지막에. 마지막에. 그러니까 어떻게? 업어치기 연습할 때 팔에 힘을 절대 주는 게 아니고 몸만. 왼손과 몸만. 제일 중요한 거 왼손. 왼손 이렇게 붙이면 업어치기 나와 안 나와? 왜 안 나와? 이유가 뭐야? 업어치기는 오른쪽 팔꿈치보다 내 몸이 내려가야 돼.
네.
낮잖아. 그럼 이걸 넘으려면 내 몸이 이렇게까지 내려가야 업어치기 나와. 상대 엉덩이 뒤로 빼고 버티면 더 안 되겠지. 버틸 걸 생각하기 때문에 모션 크게. 오른쪽 팔꿈치보다 아래로. 그래서 오른쪽 팔에 힘을 안 주고 잡음기만 한 상태에서 모션만 모션만 쭉 잡고 이렇게. 그래갖고 여기서 잡아야 오른쪽 어깨 또는 팔꿈치에 부상이 없이 할 수 있어. 근데 마음이 급하니까 힘이 들어가. 그러면 다쳐. 연습 잘못한 거야. 또는 말도 안 되는 타이밍 업어보겠다고 끌고 온 거야. 버티고 있는 상대는 끌고 있다고 하면 절대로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말하는 거야. 타이밍이라는 게 있다고. 그 타이밍이 뭐야? 아까 해봤지? 너 몇 킬로야?
네.
어.
지금 백십오요.
백십오, 너 몇 킬로였어? 오십삼. 두 배잖아. 그지? 업어치기가 아예 안 딸려오잖아. 이게 내가 어떻게 하랬어? 아까 뭐라 했어? 말을 해. 뒤로 뛰어버렸잖아. 그러잖아. 백 몇 킬로면 오십 킬로 쌀짜리를 하나 든다고 생각하고 쌀짜리를 갑자기 누가 훅 던져주면 잡으면 어, 휘청거린단 말이야. 마찬가지야. 네가 상대를 잡고 뒤로 뛰엄포를 하든 탁 치고 뒤로 막 해서 움직이면 상대는 어, 어 딸려와. 그지? 업어치기는 상대가 뒤로 버틸 때 하는 게 아니잖아. 뒤로 버텨. 뒤로 버티는 상대를 누가 업어치기를 해? 이걸 업어치기 하면 병신인 거야, 그냥. 안 해! 이때 업어치기 하겠다고 토목스님 미쳤, 미친놈이지. 이걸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때는 끌고 오지 못한다면 앞으로 나가는 기술을 하든지 아니면 안다리를 치든 밭다리를 치든 안뒤축을 섞어갖고 뒤로 한번 쳐주고 지금도 안 오지? 그럼 또 나가. <laughs> 이런 거야. 보는 거야. 그게 내가 말했잖아 아까도. 상대를 보라고. 상대가 씨 오질 않는데 뭐다 그걸 업어치기 하려는 거야. 아무튼 쳐. 오나? 어, 오네. 그러면 이때는 오른쪽 팔 힘 빼고 왼손 만들어주면서 그대로 쭉 잡고 그 다음 쭉 잡고 팍 이렇게까지. 이게 돼야 타이밍인 거지. 상대가 뒤로 버틴 걸 어거지로 업어치기 한 거 아니야. 절대로. 그지? 상대가 무거워? 흔들어야 돼. 어떻게 흔들어? 뒤로 버텨. 뒤로 밀어도 되고 앞으로 뛰고 끌고 뛰어갖고 끌고 와도 되는 거고. 이해갔어? 그 자세가 나와야지 자세가 돼. 하나 더 아까도 말했지? 절대로 이걸로 버티는 거 아니야. 어떻게? 그냥 오니까 상대가 붙었잖아. 그러니까 팔꿈치 실어지는 거야. 내 위를 지나가. 여기 기대. 여기 기대. 팔 끼고. 여기로 버티는 기대는 게 아니고 들고 있는 게 아니고 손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서 내 손등과 새끼, 정확히는 새끼손가락부터인데 여기서부터 팔꿈치 길 위를 지나가게끔 만들어놓고 업어치기인 거야. 지나간다. 버티고 힘으로 갖고 간다가 아니고. 이해갔어? 어렵냐? 이걸 업어치기 형태학적으로 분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중학생용으로 쉽게 난이도를 떨친 거고, 여기서 쓰이는 근육과 <laughs> 머슬 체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너무 길어져. 너무 재미가 없고 칠 번.
파이팅.
이해 갔지?
네.
음, 다시 말하겠지만 이거를 난 조금 더 쉽게 설명할까 개인적으로는. 아까도 설명 뒤로 뛰어 어떻게 하랬어? 어, 오른발 거기 넣지 이랬지? 이런 것들은 나중에 맞춰서 설명할 거야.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정도의 상식과 이런 정도의 이해력이 있어야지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거지. 이해갔습니까?
네.
쉬었다가 몇 분이고?
이십이 분.
음, 삼십 분에 붙이게 한다. 아까 사실은.